안녕하세요. 운의 알고리즘입니다. 성실하고 꼼꼼한 닭띠분들은 1957년생 닭띠 여러분, 8월 한 달 어떠셨나요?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분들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하루하루를 견디셨을 거예요. 특히 더위와 장마가 번갈아 이어졌던 8월, 건강에 대한 고민이 많았던 시기이기도 했죠. 이유 없이 피곤하고 밤잠이 잘 오지 않거나 예전보다 뭔가 기운이 빠진다는 느낌. 그런 날들이 유난히 많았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특히 평소 관절이나 소화기가 약했던 분들은 더 예민하게 체감하셨을 거고요. 그런 시간들을 묵묵히 견디고 이 9월에 이렇게 다시 마주하고 계신 당신, 그 자체로 참 소중한 걸음이에요. 8월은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자주 들을 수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어떤 날은 피곤함이 밀려오고 또 어떤 날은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거나 기운이 꺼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했죠. 특히 닭띠분들 중에는 남을 먼저 챙기느라 본인의 건강을 미뤄두었던 분들이 많았을 텐데요. 그만큼 8월은 이젠 나도 좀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했던 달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또 한편으로는 그런 느슨한 에너지 속에서 진짜 소중한 것에 대해 돌아보게 되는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예를 들어 한 잔의 따뜻한 차, 조용한 새벽 시간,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한 사람. 바로 그 작지만 깊은 소중함들이 결국 우리를 다시 회복의 길로 이끌어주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조금씩 느껴온 회복의 필요성이 9월에는 진짜 균형을 찾아가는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번 달의 키워드는 균형, 회복, 그리고 새로운 시작. 크고 격한 변화보다는 소소한 루틴의 회복, 잊고 지냈던 나만의 속도 되찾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오히려 삶 전체를 정돈하는 큰 힘이 될 거예요. 1957년 닭띠 여러분에게 이번 9월은 오래 쌓인 짐을 잠시 내려놓고 내 숨을 돌리는 시간입니다. 지난달의 지침 속에서도 참 잘 버티셨고 이제는 조금 여유롭게 주변을 돌아볼 차례예요. 삶이 너무 앞만 보게 만든다면 잠깐 멈춰도 괜찮아요. 뒤를 돌아보며 지금 나는 어디쯤 왔는가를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한 걸음이니까요. 그리고 그런 시간 속에서 예상치 못한 위로가 찾아올 수도 있어요. 오래된 친구와의 따뜻한 대화, 책 한 권이 건네는 문장 한 줄, 혹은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의 존재처럼요. 이번 달은 무엇보다도 마음과 삶의 중심을 다시 맞추는 시간, 그 중심에는 당신이 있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1957년 정유생. 재물운. 이번 달 재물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줍니다. 오랫동안 관리해온 자산이나 수입 구조가 더욱 견고해지는 시기가 될 수 있어요. 지난 몇 달 동안 계획하고 준비했던 재정정리, 예를 들어 고정지출 점검, 작은 투자 조정, 혹은 장기적 저축 방식을 재수립하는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어요. 특히 9월 중순 무렵에는 갑작스럽거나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가능성도 보이네요.
예를 들어 이전에 시작했던 프로젝트가 마무리되면서 보너스나 소정의 수당을 받을 수 있고, 혹은 옛 지인과의 만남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이때 기회를 눌러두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는 자세가 중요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지출이 다소 늘어나거나 생각보다 비용이 더 들어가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지금 이만큼의 지출이 필요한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습관이 중요해요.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혹은 본인이 후하게 쓰는 면이 있다면 선별적으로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해요. 이달에는 작은 절약 습관이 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커피를 사 마시던 습관을 집에서 대체하거나 불필요한 자동결제는 없는지 확인하는 등 사소한 부분에 신경을 쓴다면 재정적인 여유를 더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만약 투자나 재테크를 고려하신다면 이번 달은 급하게 움직이기보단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익숙한 분야 중심으로 적당히 소심한 접근이 유리해요. 위험도를 낮추고 자신이 잘 아는 분야에서 작게 시작하는 것이 좋을 듯해요. 건강운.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회복과 균형의 시그널이에요. 오랫동안 지치고 피로했던 몸과 마음이 이번 달부터 조금씩 에너지를 회복할 거예요. 다만 연초부터 이어온 피로가 아직 남아있을 수 있으니 과도한 활동보다는 적절한 휴식과 규칙적인 리듬 만들기가 중요해요. 특히 월초부터 중순 사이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 실내에서의 요가나 명상 같은 활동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낮과 밤의 활동 시간을 균형 있게 배분하고 수면 리듬을 최대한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만으로도 체력 회복에 큰 효과가 있어요. 이 시기에는 소화력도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소화가 불편하거나 속쓰림이 있다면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소화가 잘 되는 따뜻한 음식, 수분 보충에 신경 써보세요. 따뜻한 죽, 부드러운 무국, 차 종류 이런 작은 배려가 몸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또한 관절이나 허리 통증 등에 평소 조심하셨다면 이번 달에도 여전히 신경 써야 해요. 특히 긴 시간 앉아있거나 반복적인 같은 자세가 부담된다면 틈나는 대로 스트레칭이나 간단한 체조를 넣어주세요. 정신 건강 면에서도 조급함이나 불안이 살짝 올라올 수 있는데 이럴 때는 깊은 호흡과 짧은 산책 혹은 좋아하는 음악책으로 잠시 잔잔하게 머무는 시간이 큰 위안이 될 거예요. 또한 주변 사람과의 따뜻한 대화도 감정적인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이번 달 건강관리의 핵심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 소화 건강, 마음의 안정입니다. 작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몸과 마음 모두 한 걸음씩 더 나아질 수 있어요. 대인관계. 9월의 대인관계는 깊고 조화로운 소통이 중심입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아도 오래 알고 지낸 친구 지인과의 관계가 이번 달에 특히 위안과 지지가 되어줄 거예요. 먼저 오랜 친구나 동료와의 만남에서 오랜 시간 쌓여온 마음이 자연스럽게 터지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과정에서 당신이 무심히 지나쳤던 관심이나 작은 배려가 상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작은 전화 한 통, 안부 문자 한 줄, 이런 사소한 관심이 깊은 신뢰로 이어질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가족 간에는 혹시 서로 다른 생각이나 세대 차이로 빚어진 오해가 남아있다면 이달에 다소 천천히 풀어볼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올 거예요. 직접 마주 앉아 이야기하거나 편지를 주고받는 방법이 서로에게 위로가 될 수 있어요. 또한 이달에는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돌아보고 강화하는 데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 모임이나 커뮤니티에서도 이젠 좀 편하고 익숙한 사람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만약 이달에 누군가에게 본인이 먼저 손 내밀고 싶은 감정이 든다면 아주 자연스럽게 안부 전하고 싶었어요 하는 마음으로 문을 여세요. 상대도 반가운 마음일 가능성이 크고 작은 시도가 큰 연결로 이어질 수 있어요. 요컨대 이번 달 대인관계의 키워드는 존중, 깊이 있는 대화, 소통의 재발견입니다. 애정운. 이번 9월은 연인 사이에서는 천천히 깊어지는 달이에요. 오랫동안 알고 지낸 당신이라면 작은 관심이나 기념일이 아니더라도 서로의 소소한 일상을 나누는 순간들이 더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어요. 애정 관계가 안정적인 분들은 이번 달에는 말보다는 작은 행동이 더욱 뜻깊게 느껴질 수 있어요. 커피 한 잔 진하게 타오기, 함께 조용히 음악 듣기, 아주 가벼운 외출이라도 함께하는 그 자체가 정서적인 만족을 줄 거예요. 만약 혼자 계시다면 이달에는 외롭다는 감정보다는 나를 위한 시간으로 재구성해보세요. 취미 활동을 통해 자신을 돌보고 가끔은 좋은 책이나 영화와 함께하는 조용한 시간이 애정을 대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누군가에게 마음이 기울었다면 천천히 관심을 표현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부담 없는 메시지나 작은 호의 자연스러운 1대1 대화로 연결될 수 있답니다. 이달에는 속도보다 깊이가 중요해요. 급하게 관계를 재촉하기보다는 여유롭게 쌓아가는 대화와 공감이 더 따뜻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 요약하면 애정운의 키워드는 작은 관심, 깊이 있는 교감, 나를 위한 시간이에요. 로또 행운. 이번 9월의 운명의 장미, 그 작은 소망 로또 운세 이야기예요. 물론 운은 늘 예측 불가능하지만 작은 재미로 받아들여주세요. 9월은 전반적으로 기회는 있으되 기다림이 필요한 달이에요. 간혹 순간적으로 한 번쯤은 하는 기분이 찾아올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직감보다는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소소한 시도여야 운도 웃게 마련이죠. 이번 달 행운일로는 9월 5일, 9월 14일, 9월 23일이 조용히 미소 지을 수 있는 날이에요.
9월 5일은 월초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자리 잡으며 작은 행운이 먼저 다가오는 느낌이에요. 9월 14일은 중간 지점에서 기운이 한 번 더 터지는 시기로 작은 시도에 좋은 결과가 붙을 수 있어요. 9월 23일 가을의 문턱에서 분위기가 가장 무르익는 날로 기분 좋은 일이 살짝 찾아올 수 있어요. 이날들은 특별히 한 가지 좋은 기운이 흐르는 듯한 날들이니 중요한 약속이나 소소한 결심, 작은 계획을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번 달의 추천 숫자는 3, 8, 12, 19, 27, 34 입니다. 이 숫자들은 9월 중 여러분에게 조금 더 눈에 띄는 날들과 기운이 비교적 부드럽게 흐르는 시점을 고려해 정리한 조합이에요. 꼭 당첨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가볍게 마음이 끌리는 숫자가 있다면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선택이 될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돌아보면 우리 모두 지난달 참 잘 버텼죠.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마음속 조용한 피로, 그리고 말하지 못했던 수많은 감정들. 그 모든 걸 안고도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살아내고 계신 당신. 그 자체로 충분히 대단하고 고맙습니다. 9월은 그 바쁜 걸음을 잠시 멈추고 조금 더 나에게 다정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해서 말이에요. 하루하루가 꼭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마음이 덜 무겁고 몸이 덜 지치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이유 없이 웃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혹시 이번 달이 조금 버겁더라도 지나고 나면 분명 아, 그래도 잘 견뎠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삶의 속도는 늘 같지 않으니까요. 운의 알고리즘이 항상 곁에 있을게요.